얼마나 효과가 좋은지에 대한 이런 연구 결과가 또 나왔다고 해요.
음, 네.
네, 그걸 제가 좀 알려드릴게요. 미국의 한 대학 연구 결과 야간에 하는 운동이 아침이나 낮에 하는 것보다 운동 효율이 훨씬 더 높다고 밝혔는데요. 저녁 일곱 시 이후가 되면 우리 몸의 신진대사를 높이는 그런 호르몬의 분비가 아주 빠르게 증가한다고 합니다.
네, 그러니까 같은 시간을 투자해도 저녁에 운동을 하는 것이 효과적이라는 얘긴데요. 다이어트 결심하신 분들 뜨거운 낮보다도 시원하고 선선하게 저녁 시간 운동 즐기시기 바랍니다.
네.
네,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있습니다. 야간 운동은 말 그대로 이 운동을 하는 만큼 끝나면 바로 자야 하는데요. 운동 후의 수면은 이 성장 호르몬의 분비를 촉진시켜서 청소년의 경우에는 키를 좀 더 크게 하고요. 이 노화 방지 효과도 기대할 수 있다고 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전에는요, 달밤에 웬 체조냐 이런 말들 많이 했잖아요.
네. 맞아요. 네.
그런데 이제는요, 이 달밤에 체조하는 습관 좀 기르셔야겠습니다.
음. 네, 뭐 노화 방지 효과도 있다고 하니까 뭐 여기 계신 분들 좀 달밤에 체조 좀 네, 많이 하시길 바랍니다.
아유, 네. <laughs>
네, 아무튼 자신에 맞는 적당한 운동으로 이 더운 여름 건강 관리 잘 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첫 소식 산뜻하게 출발해 볼까요?
네.
네, 너무 더워서 그리고 너무 바빠서 휴가를 미루고 계셨던 분들 지금 주목하셔야겠습니다. 이 강동에서 보내는 특별한 휴가를 저와 함께 만나보시죠. 아직도 휴가를 떠나지 못하셨나요? 얼마 남지 않은 여름 어디로 가야 할지 고민이시라고요? 그렇다면 모든 것이 있는 그곳, 강동으로 함께 떠나보시는 건 어떠세요?
와, 시원합니다.
네.
여러분, 본격적인 휴가철입니다.
네.
와, 너무 좋아.
신나셨어요?
무더위에 지친 여러분을 위해서 제가 아주 좋은 곳을 소개해드릴까 하는데요. 바로 그곳이 어디냐? 이곳입니다. 어머어머, 강동 해변 물놀이장인데요. 과연 어떤 것들이 있는지 여러분들께 제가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저와 함께 가보시죠.
도심과 가까운 곳에 위치한 강동해변. 이곳엔 여름이면 푸른빛 바다와 함께 백사장을 지키고 있는 물놀이장이 있습니다. 칠월 이십칠일 개장해 지난 십오일까지 강동해변 속 최고의 피서지로 인기를 모았던 강동해변 물놀이장.
아, 너무 더워가지고 이 물놀이장 보니까 확 뛰어들고 싶은데요. 근데 옆에 보니까 이 바다도 있어요. 이 바다도 있는데 물놀이장을 만들게 된 이유가 있을까요?
강동 해변은 수심이 깊어가지고 그 피서객들이 수영을 하기에는 좀 위험한 곳입니다. 그래서 그 전국의 각지에서 피서객들이 누구나 즐길 수 있도록 그 해변 옆에다가 물놀이 시설을 만들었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이동식 물놀이장이라고 해서 우습게 보지 마시라고요. 남녀 전용 샤워실부터 탈의실은 물론 유아와 어린이들을 위한 전용 풀까지 갖추고 있는 물놀이장.
그뿐만이 아닙니다. 어른아이 할 것 없이 누구나 좋아하는 슬라이더 미끄럼틀까지 한 번 빠지면 헤어나올 수 없는 매력이 가득했던 물놀이장입니다.
주차장이나 이런 게 좋기 때문에 이런 시설 잘 돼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가지 다른 데 잘 안 가져요.
애들한테는 안전하니까 이제 이렇게 모래 이렇게 자갈에 넘어지면은 또 이렇게 다치고 그러니까 여기가 훨씬 안전한 것 같아요. 예.
애들하고 같이 놀기가 너무 좋아요. 물 수심 깊지도 않고, 어, 그리고 물 온도도 되게 차지도 않고.
제가 이 밖에만 있을 게 아니라 제가 직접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친구들이 너무나 신나게 놀고 있는데요. 함께 놀아볼게요. 저와 함께 가시죠.
아이들밖에 없는데. <laughs> 네.
그러니까요. <laughs>
신나게 노는 아이들의 모습에 더 이상 참지 못하고 저도 풍덩 빠져들고 말았는데요. 물속에 빠져드는 순간 더위가 싹 잊혀지는 것 같더라고요.
아이고.
<laughs> 얼마 만에 물놀이였는지 촬영인지조차 잊을 뻔했습니다. 아이들과 함께 비치볼도 하고 물놀이도 하다 보니 정말 시간 가는 줄 모르겠더라고요.
재밌게 놀다 오셨군요.
네.
신났습니다.
네.
네, 여기서 노니까 어때요? 좋아요.
어린아이들에겐 잊지 못할 추억을, 어른들에겐 어린 시절 향수를 생각나게 하는 강동해변 물놀이장은요. 내년에도 다시 찾아올 예정이니까 올해를 놓치셨다면 다음을 꼭 기억하세요.
바다도 보이고 물도 좋고 예, 재밌네요. 강동해변 물놀이장 최고입니다.
백사장과 물놀이장에서 신나게 뛰어놀았다면 이제 잠시 쉬는 시간도 필요하겠죠. 그렇다면 여기 이곳은 어떠신가요? 강동해변 바로 옆에 위치한 인문학 서재 몽돌도서관. 올해로 개관 이 주년을 맞은 이곳은 강동해변을 찾은 모든 사람들에게 편안한 휴식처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해변에 이런 도서관이 있었네요.
어, 지난해 칠월에 오픈했어요. 그 시민들을 위한 그 복합 문화 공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어, 책만 읽는 것이 아니고 매월 다양한 그 인문학 강좌 그리고 하우스 콘서트 이렇게 전시회 뭐 이런 다양한 어, 프로그램 마련해가지고 시민들에게 돌려주는 거죠. 네.
인문